2023년 8월 30일부터 9월 1일까지 진행된 2023년 글로벌 바이오 콘퍼런스에 팜블리 기자단이 직접 다녀왔습니다. 글로벌 바이오 콘퍼런스, 즉 GBC는 2015년 이래로 매년 한국에서 개최되는 국제 행사입니다. GBC는 바이오의약품 분야가 한데 모여 글로벌 동향, 미래 전망 및 최근 규제 이슈를 공유함으로써 국제 규제 조화를 이끌어가는 소통의 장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바이오 콘퍼런스에 대해 자세하게 살펴볼까요? 콘퍼런스에 참여 전 GBC 멤버십에 가입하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데요. 사전 등록으로 강연 당일 간편하게 입장이 가능하며 강연 전 자료를 다운로드하여 미리 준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콘퍼런스 소식을 이 뉴스레터로 먼저 받아볼 수 있습니다. 바이오의약품 내일을 부탁해 멘티 모집, GBC 프로그램 미리 보기, 만족도 조사 이벤트 등 최신 업데이트 소식을 빠르게 받아볼 수 있습니다. 저희 팜블리는 각자 8월 31일, 9월 1일 콘퍼런스에 참여했는데요. GBC 홈페이지에서 프로그램의 소개와 구성안을 보고 고민 끝에 주제를 선정하였습니다. 다양한 포럼과 소개글이 있으니 신청 전 홈페이지를 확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8월 31일 GBC 콘퍼런스에 참여하기 위해 서울 파르나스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입구부터 다양한 볼거리들이 많았는데요. 특히 입구에 비치된 이 바이오 포스터에서는 각 회사의 소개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 바이오 포스터 또한 공식 홈페이지에서 더 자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는 31일 진행되었던 바이오 디지털 융합 혁신기술 포럼 중 손명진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님의 간 오가노이드, 김성 교수님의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한 약물의 독성 및 부작용 예측, 그리고 이대희 한국생명공학연구원 박사님의 바이오 제조 혁신을 위한 합성생물학에 대해 간단한 강연 내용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손명진 박사님께서는 간 오가노이드의 개발과 활용에 대해 말씀해 주셨는데요. 시판 후 판매 중지 및 실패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신약 개발 중에 간독성을 조기에 정확히 예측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셨습니다. 인간 전분화능 줄기세포를 이용해 증식 가능한 3차원 형태의 인간 간모사 모델을 개발하여 기존 연구에서 증식하지 않는 간세포 한계를 오가노이드 기술로 극복할 수 있으며 더 나아가 전 세계적으로 동물 실험 규제에도 대응할 수 있다고 소개하셨습니다.
김선 교수님께서는 인공지능 기술을 이용한 약물의 독성 및 부작용 예측에 대해 강연해 주셨습니다. 이번 강연에서는 최근 AI 기술을 활용하여 화합물 및 유전자 수준에서 독성을 예측하는 연구에 대해 소개해 주셨는데요. 그래프 마이닝 방법을 이용해 약물 구조에서 독성을 보이는 부분을 식별하여 독성과 부작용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을 강연해 주셨습니다. 한국생명공학연구원 이대희 박사님께서는 바이오 제조 혁신을 위한 합성생물학에 대해 강연을 해주셨습니다. 합성생물학 기반 의료용 미생물 개발, 크리스퍼 유전자 편집, 대사공학 및 머신러닝을 포함한 혁신기술 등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1시부터 2시까지는 점심시간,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체력 보충을 했습니다. 다음은 GMP 포럼을 듣기 위해 강연 장소를 옮겼는데요. 많은 분들이 강연을 듣기 위해 참석해 주셨습니다. 제조 및 품질 관리에 있어 데이터 완전성의 중요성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으며 이번 GMP 포럼에서는 데이터 완전성에 대한 관리 사례를 공유하고 최근 국제 동향을 논의하였습니다. GMP 포럼 중 밥 맥도웰 박사님의 데이터 완전성 규제 업데이트 사항 및 최근 FDA DI 인용 해석에 대한 이해, 제이슨 청의 글로벌 관점에서의 데이터 완전성과 문서관리 기준에 대한 간단한 강연 내용을 소개해보려 합니다. 밥 맥도웰 박사님께서는 부실한 기록관리 및 문서 위조로 인해 규정 및 보건 당국 정책이 계속 개정되고 있다고 하시며 컴퓨터 시스템에 대한 의약품 검사협약, Annex 11, PAI, CPG에 대해 강연해 주셨습니다. 저는 강연 중 GMP를 Great Mountains of Paperwork 라고 표현하신 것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유실이나 위조 위험성을 가진 종이 기록물 대신 데이터의 취약성 파악이 가능하며 추적이 가능한 데이터 자동화에 대해 강조하셨습니다. 제이슨 청 컨설턴트 또한 데이터 완전성에 대해 강연해 주셨는데요. 데이터의 무결성을 위해 데이터 품질 관리, 문서화, 보관 등을 포함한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데이터의 조작 방지를 위해 데이터는 실험과 동시에 정확하게 기록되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9월 1일에는 혈액제제 백신 접근성 포럼과 나노의약품 포럼을 비롯하여 융복합 의료제품 안전기술 콘퍼런스와 바이오의약품 내일을 부탁해 등 다양한 프로그램이 진행되었는데요.
그중 팜블리는 제3회 융복합 의료제품 안전기술 콘퍼런스에 다녀왔습니다. 이번 콘퍼런스의 주제인 융복합 의료제품은 높은 성장성이 예상되는 혁신 바이오 제품으로 최근 국내외 기업들의 제품 경쟁력 확보 경쟁이 심화되고 있는데요. 의약품, 의료기기 등의 융복합 제조에 있어 상이한 개발 주기 등으로 국내 경쟁력 확보에 어려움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제3회 융복합 의료제품 안전기술 콘퍼런스에서는 융복합 의료제품의 제조 기술 동향과 최신 사례를 공유하고 미래 경쟁력 확보 방안에 대해 논의하는 자리가 열렸습니다. 프로그램 시작은 융복합 의료제품 개발 현황과 발전 방향에 대해 진행되었습니다. 융복합 의료제품 시장은 연평균 10.2%의 성장률을 보이고 있으며 웨어러블, 흡입제, 다양한 앱 등이 출현 중이라 밝혔습니다. 더불어 전자기기와 의약품의 콜라보 역시 융복합 의료제품이라 표현되었습니다. 더불어 사업 발전을 위해서는 투자와 기술 개발뿐만 아니라 regulatory science 또한 필요하다라고 규제과학의 중요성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론 융복합 의료제품 GMP 품질 확보를 위한 안전성 평가 현황 및 과제에 대한 내용이 진행되었습니다. 융복합 의료제품은 의약품과 의약외품, 그리고 의료기기가 합쳐진 말이라 표현되었는데요. 융복합 의료제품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안전성인 점을 강조하였습니다. 더불어 비임상시험은 연구, 발전, 상업화의 과정을 거치며 진행이 되는데 단순히 비임상에서 임상의 과정으로 넘어가는 것이 최종 단계가 아닌 다른 제품으로의 연결까지 고려하는 측면이 비임상시험의 최종 단계인 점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론 의료기기 관점에서 바라본 융복합 의료제품의 현황과 과제 주제로 다양한 융복합 의료제품에 대한 개발 사례와 이슈에 대한 내용이 진행되었습니다. 이날 콘퍼런스에서 소개된 내용은 아직 R&D가 진행 중인 과제도 소개되어 변화가 가능한 내용인 점을 사전에 공지해 주셨습니다. 약물 방출 카테터와 조직 수복용 생체 재료, 기타 치과용 복합 레진 및 항증식 스텐트, 척추용 케이지 및 골 접합용 나사 등을 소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고분자 성형 기반 융복합 의료제품 제조기술 동향 주제에선 최소 침습 시술에 대한 이론적인 내용이 진행되었고, 마이크로 니들 기반 약물 전달 시스템의 최신 연구 동향 및 생산 공정 주제를 마지막 주제로 제3회 융복합 의료제품 안전기술 콘퍼런스는 마무리되었습니다. 모든 주제가 끝난 후 질의응답 시간도 진행되었습니다. 이번 2023 GBC 콘퍼런스에서 강연을 들어보고 내용도 조사해보며 느낀 것이 많았는데요. 상당수의 강연이 인공지능과 딥러닝 등 다양한 방식을 활용하여 발전하고 있었습니다. 이에 따른 규제들이 어떻게 정해질지 관심을 가지고 함께 고민해 봐야겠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한 융복합 의료제품 산업에 있어서 개발의 발전에 잇따른 규제와 안정성에 대해 한층 더 중요성을 느낄 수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 의료계가 더욱이 발전하는 현대사회에 의료제품 또한 발전 동향을 보이며 다양한 기술을 접목시킨 융복합 의료기기들이 앞으로 어떤 발전을 이룰지 기대가 되는 부분으로 다가왔습니다. 바이오 혁신과 협력으로 지속 가능한 미래가 되는 그날까지 팜블리가 응원하겠습니다.